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명수입니다. 가수로는 엘로 활동하고 있고 배우로는 김명수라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최근 근황은요, 인피니트가 3월 6일에 컴백을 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지금 앨범 활동을 하고 있고요. 팬사를 통해서 팬분들을 만나 뵙고 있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이 착장이 바스트로 나올지 전신이 나올지 모르겠어요. 지금 이렇게 바지까지 톤을 맞춰서 이런 걸 보면 저는 쿨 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특별한 관리는 자연스럽게 되어 있는 것 같고, 왜냐면은 무언가를 먹을 시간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없었어요. 이번 또 촬영해주신 작가님이 우리 이번 앨범 인피니트에 또 자켓 사진을 찍어주신 분이세요. 합을 한번 같이 맞춘 이렇게 작가님이시다 보니까 촬영이 굉장히 빨리 진행되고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처음부터 하네. 네. 탄생. 그러면 처음부터 해야겠다. 이렇게 갔다가 제 데뷔 전 그리고 학창 시절은 그냥 무탈하게 그냥 잘 흘러갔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데뷔를 했죠. 이렇게 해서 연습생 기간 때 많이 힘들었어요. 왜냐면 평소에 해보지 않았던 것들을 많이 하면서 이때 좀 약간 연습생 기간 때는 살짝 힘들지 않았을까. 그렇지만 많이 내려가지 않은 것 같아요. 데뷔했던 순간까지 이렇게 가는 것 같습니다. 데뷔를 하고 나서 일단 가장 크게 기억에 남는 건 1등을 했을 때입니다. 방송 프로그램에서 처음으로 저희가 내꺼 하자라는 곡으로 1위를 했었는데 아무래도 처음 1위를 하는 거고 예상을 전혀 못했던 상황이고 그래서 그때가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내꺼 하자. 그래프의 다이나믹을 위해 닥치고 꽃미남 밴드라는 작품에서 이현수 역할로 연기를 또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도 잠을 못 자고 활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와, 그때 좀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체력적으로 하고 있는 일들 자체는 너무나 재밌고 그런데 그때 당시 체력으로 그렇게 했는데도 피곤한 거였으면 지금은 체력적인 이슈로 좀 힘들지 않을까. 그렇지만 굉장히 재밌었고 굉장히 기억에 많이 남는다. 이성종, 이성열과 함께하는 저 포함 세 명이서 함께하는 유닛 그룹입니다. F 노래 좋은 거 많아요. My Girl도 있고 So beautiful my girl, 누가 뭐라 해도 you're my girl, yeah. 그리고 가슴이 뛴다는 타이틀이었습니다. 가슴이 뛴다 나 또 아무 말 못하게. 이만큼 다양한 노래들이 있는데 재밌었습니다. 복면가왕 이야기도 하고 복면가왕은 되게 걱정이 많이 됐어요. 혹시나 가사를 까먹진 않을까 뭐 그런 생각들도 하면서 걱정을 많이 했었는데 그래서 준비를 정말 많이 했었습니다. 선곡부터 시작해가지고 노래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얼굴을 보여주세요 하는 게 있어요. 하고 나니까 다 얼굴 얘기가 엄청 <laughs> 많더라고요. 다행히 노래 관련된 얘기도 이렇게까지 노래를 하는지 몰랐다. 그래서 좋은 이야기들도 많았지만 네, 얼굴에 관련된 이야기가 많았던 것으로 기억이 납니다.
와, 솔로 데뷔가 사실은 막 솔로 나왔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그때 당시 저는 군대 가기 전이었거든요. 팬분들에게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 기억과 기억 사이라는 노래를 냈었습니다. 근데 이때가 또 코로나 기간이었어요. 그래가지고 팬싸도 온라인으로 이렇게 진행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딱 그 군대 가기 전 되게 뜻깊은 그런 활동을 할 수 있어서 뿌듯한 순간이었습니다. 입대한 지원 동기나 지금 뭐 딱히 특별한 그런 것들은 지금 생각해도 없어요. 이왕 갈 거 잘 다녀오자 해서 간 거고, 나중에 내가 군대를 다녀왔을 때 팬분들이 봤었을 때 뭔가 자랑스러워할 그런 곳에 다녀오고 싶다라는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제 단독 솔로 팬미팅은 리부트이라는 이제 또 투어였고요. 투어를 다니면서 제대로 된 솔로 앨범 활동했다는 거에 대해서 의미도 크고, 우리 오브랑 인스피릿 분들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것도 커서 살짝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까지 팀이 유지가 되는 게 쉽지 않거든요. 왜냐면 중간중간 일들도 많고 각 회사분들도 많이 도와주시고 대표님들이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많이 준비를 한 만큼 우리 팬 여러분들이, 인스피릿 친구들이 너무나 좋아해 주시는 것 같고 대중적으로도 좀 더 반응들이 오는 것 같아서 너무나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치고 올라가게 끝내면 되지 않을까요? 이렇게? 처음 해봤어요. 인생 그래프를 그린다는 거를 처음 해봤고, 이러면서 관련 에피소드들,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를 하는 것 자체가 너무 흥미롭고 재밌었습니다. <laughs> 외모 관리 팁은 저는 팩을 일정이 없으면 아침에 한번 저녁에 한번 해요. 극건성이라고 표현해도 맞을 정도로 건조한데 그런 식으로 관리를 해주는 게, 수분 보습을 해주는 게 되게 중요하더라고요. 그리고 물 많이 먹는 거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상! 우리가 이제 인천에서 인스파이어 아레나에서 4월 10일, 13일 이렇게 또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앵콜 콘서트입니다. 아마 이번에 발매했던 앨범의 곡들을 들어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우리 인스피릿 친구들 그리고 아레나를 보고 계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또 4월호 촬영을 했는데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인피니트 그리고 저 엘 김명수 활동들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